내 폰은 갤럭시고 내 컴퓨터는 맥북이고 여기에 갤럭시 탭 괜찮을까요? 혹시 저 같은 분 안 계신가요? 안녕하세요. 내가 사는 이유 와이바이입니다. 제 인생에서 첫 갤탭은 갤럭시 탭 S10 FE 플러스가 됐는데요. 사실 제가 갤럭시 탭을 살 생각이 없었어요. 아이패드 에어 M3를 사전 예약하려다가 정품 키보드에 펜까지 하면 무슨 가격이 정말 딱 100만 원만 돼도 솔직히 뭐 말해서 태블릿을 그 돈 주고 사가지고 제대로 뽕 뽑을 자신도 없거든요. 그래서 갤럭시 탭 보급형을 선택하게 됐습니다. 물론 아이패드 일반형을 더 저렴하게 사도 됐지만 화면이 큰 태블릿에 대한 개인적인 뭐 욕망, 욕심이 있어서 그간 써봤자 아이패드 미니 요 정도까지밖에 안 써봤거든요. 혹시 갤럭시 탭이냐 아이패드냐를 고민하고 계신 분 계신가요? 보통은 자신들만의 생태계가 확고하잖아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작업은 오롯이 뒤에 있는 이 맥북으로만 하고 있고 아이폰도 뭐 두 대나 있지만 메인폰 같은 경우는 지금 갤럭시 S25 울트라를 쓰고 있다 보니까 되게 둘 중에서 고민이 되더라고요. 여태 모든 기록은 애플의 메모만 써왔던 입장에서 작업의 연속성을 위해서 아이패드를 선택할 것이냐, 메인폰이 지금 갤럭시이기 때문에 카카오톡 뭐 이런 것들을 위해서 연동성을 목적으로 갤럭시 탭을 선택할 것이냐. 그나저나 이 삼성 노트 꽤나 괜찮던데요. 점점 갤럭시화 돼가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갤럭시 탭 S10 FE 플러스에 대해서 짧게나마 사용기를 풀어보겠습니다. 이 가격이 워낙에 FE가 보급형이다 보니까 가장 민감하고 예민한 부분인데 256기가 기준 카드 할인 86,220원을 받아서 77만 5,930원에 구매를 했고 적립금을 플러스 멤버십까지 포함해서 34,785원을 받았는데요. 이러면 이 제품 기준 체감가가 74만원대까지 나오죠. 7만원 정도의 투자로 더블 스토리지로 램도 이제 2배가 된 셈인데 미끼를 주면 뭐 물어줘야죠. 아직까지 갤럭시 탭 S9 플러스나 울트라가 100만원이 넘어가는 입장에서 성능까지 고려하면 당연히 S9이 좋지만 그 성능까지는 다 필요 없는 입장에서는 FE가 좀 합리적이지 않을까. 그냥 뭐 신상이 좋은가 봐요. 특히 아이패드를 내내 기다리고 고민해왔던 입장에서 이번 갤럭시 탭의 프로모션이 꽤나 매력적으로 다가왔어요. 이 S펜 들어있지, 여기에 전용 키보드도 92,400원에 살 수 있지, 커버도 공짜로 주지, 펜 같은 경우도 19,800원에 샀습니다. 그래서 딱 개봉박도 했을 때 저는 이 두께감이 even하더라고요. 6.0mm로 전작 대비 0.5 다이어트를 했어요. 참고로 아이패드 에어보다 0.1mm가 더 얇아요. 확실히 이것저것 만지다 보면 4mm대가 태블릿이 4mm대로 내려가면 휘어질 걱정이 되지만서도 그립감은 좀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. 크기는 13.1인치로 전작 갤럭시 탭 S9 FE 플러스 12.4인치보다도 커졌죠. 제가 개인적으로 아이패드 13인치를 사고 싶었는데 이걸로 좀 더 저렴하게 소망을 실현한 것 같습니다. 애플도 그렇고 삼성도 그렇고 양쪽의 사이즈를 쭉 보다 보면요, 삼성도 8인치대의 미니를 만들었으면 엄청 잘 됐을 것 같은데 최근에 제가 주변에 막 설문조사를 했는데 대다수가 아이패드 미니를 가지고 다니더라고요. 휴대성 때문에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큰 게 좀 궁금해서 써본 적이 없다 보니까 사보긴 했는데 가방을 안 들고 다니는 사람으로서 들고 다니기는 좀 무리가 있긴 하더라고요. 아무리 봐도 또 안 들고 다니고 집에만 이렇게 좀 박아둘 것 같아요. 그래도 저 뒤쪽에 있는 맥북 M4 맥스 16인치가 너무 무거워가지고 들고 다니긴 해야 됩니다, 얘를. 특히 13인치 같은 경우는 요거를 그냥 이렇게 두 손으로 들고 이 상태로 터치를 해가면서 타자를 치기에는 목 디스크를 다시 재발시킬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11인치 이상부터는 영상 시청용 플러스 약간의 노트북을 들고 나가기 머시기한 그런 날 있잖아요. 그럴 때 노트북 대체제가 아닐까. 컬러는 세 가지예요. 그레이, 실버, 블루고요. 그레이 같은 경우는 너무 아재 폴드 감성이고 실버가 가장 사고 싶었는데 실버는 그 삼성닷컴 전용 컬러더라고요. 우리네 만국 공통화폐인 네이버 포인트를 받으려고 저는 이 블루 컬러를 구매했습니다. 어떻게 보면 예쁘고 어떻게 보면 좀 유치한 컬러긴 해요. 은은하거나 영롱한 맛은 전혀 없습니다. 이 절연띠 감성은 무슨 감성인지 개인적으로 궁금하고요. 버튼 같은 경우는 갤럭시에 이제 익숙하신 분들은 아마 더 편하실 거예요. 갤럭시는 한쪽에 이제 몰아넣죠. 전원 버튼 있고 음량 조절 버튼 있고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갤럭시도 쓰고 애플도 왔다 갔다 한 번씩 하다 보니까 <laughs> 헷갈려요. 어쨌든 One UI 7.0을 달고 나온 형님을 이겨버린 그런 제품이라 이쪽에 버튼을 꽉 눌러주시면 바로 제미나이가 등장합니다. 내 모서리에서 이렇게 끌고 나와도 제미나이가 소환돼서 작업 모드에서는 이게 더 편하고요. 그나저나 이 C타입은 위치가 왜 이러죠? 그 9 시리즈에서 뒷판만 그대로 깎아서 이런 모양 위치가 된 건지 얘 같은 경우는 디스플레이 Alt 모드가 지원이 안 돼서 C타입 디스플레이 송출이 안 되는 아이폰 16e 같은 이런 경우가, 잠금 해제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얼굴 인식과 그 다음 지문 방식 두 가지가 모두 가능한데요. 이걸 이런 식으로 거치한 상태에서는 거리가 어느 정도 확보가 되다 보니까 바로 되는데 이렇게 들고 있는 파지한 상태에서는 좀 불편해요. 오히려 그냥 오른손으로는 엄지, 그 다음에 왼손으로는 검지가 가장 편합니다. 해상도는 WQXGA 플러스를 지원하는데요. 비율 같은 경우는 16대 10으로 16대 9 영상 기준으로는 딱 요 정도의 letterbox가 발생하고요. 19.5대 9 스마트폰에 최적화된 영상에서는 요 정도예요. 16대 10의 장점이라면 이런 멀티 윈도우로 땅 따먹기를 할 때 아래 공간에서 확실히 이점이 있죠. 최대 밝기는 800니트로 요즘 날이 좋아서 야외 느낌 나게 하고 써보니까 보는데 지장은 없는데 내 눈만 열나게 아픕니다. 물론 울트라를 쓰다가 얘를 쓰면 반사 방지가 1도 안 돼서 야외에서 여실히 느껴지는데 그나마 우리가 최대치로 끌어올리거나 그리고 실내 기준으로는 적당한 밝기로 낮춰서 쓰면요, 베젤 부분에서 타자치는 내 손가락만 거슬릴 뿐 지장은 없습니다. 밤에도 눈뽕 걱정 없이 괜찮고 최저 밝기로 내리면 거의 뭐. 이어서 주사율도 무려 90Hz예요. 무려라고 붙인 이유는 다들 아시죠? 저쪽 집은 이제 100만 원이 넘어가는 그 제품도 60Hz니까 120까지는 아니어도 충분히 90이면 부드럽습니다. 사실 이번에 태블릿을 산 것도 다들 펜의 맛에 취해 있길래 나도 한번 펜의 뽕을 느껴보자 이런 취지로 산 것도 있는데, 여러분 혹시 그 글씨 잘 쓰는 그런 비법 같은 게 있나요? 요것도 진짜 열심히 연습이 필요한가 봐요. 실제로 쓸 때는 나름 잘 쓰는, 예쁘게 쓰는 편인데 아직까지 펜을 제가 제대로 써본 건 이번 이 갤럭시 탭이 처음이다 보니까는 이렇게 내가 쓰는 대로 바로바로 타자가 되니까 이것도 저는 신세계였어요. 보통 저는 이제 방송도 진행하다 보니까 방송 관련 자료를 PDF로 많이 봤거든요. 그래서 다들 요즘에 보면은 뭐 이런 것들 PDF를 뭐 꺼내가지고 이 위에다가 필기를 열심히 막 이렇게 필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너무 신기하고, 아니 이런 밑줄 치는 재미가 앞으로도 열심히 여기에 필기하면서 공부해보면서 갤럭시탭 필기 관련해서 꿀팁 있으면 공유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공유해주세요. 이 필기감에 있어서는 갤럭시 탭을 제외하고는 레노버 10만원대에서 써본 게 다다 보니까 당연히 이게 훨씬 더 부드럽고 좋을 수밖에 없거든요.
부들부들부들하고 약간 쉽게 갈겨 쓸 수 있는 느낌? 손에 힘이 많이 들어가.
그리고 이 필기 이야기가 나온 김에 요번에 프로모션으로 굿노트나 여러 앱들 이용권을 넉넉히 주셔서 충분히 다 써볼 수 있는 것도 되게 되게 큰 메리트더라고요. 근데 아직 저에게는 뭐 굿노트 이런 것들이 되게 낯설고 좀 어렵다 보니까는 삼성 노트가 제일 편한 것 같습니다. 우리 구독자분들은 혹시 어떤 앱을 쓰시나요? 제가 대충 찾아보니까 갤럭시 탭에서는 그 플렉슬? 그게 또 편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 친구가 One UI 7.0이 들어간 첫 태블릿, 정식 태블릿이잖아요. 근데 성능 같은 경우는 엑시노스 1580, 당연히 전작 1380 대비 향상은 맞지만 플래그십과 비교해서는 역시나 보급형이기 때문에 AI도 맛보기예요. 일단 사진 지우개 기능이 있긴 있어요. 있긴 있는데 이렇게 제대로 못 지웁니다. 엉망이에요. 이건 뭐 아이폰보다도 못한 결과물이죠. 그리고 이런 영상에 가보면요, 아예 AI 기능이 활성화가 안 되면서 오디오 지우개 당연히 안 됩니다. 갤럭시 스마트폰에서 보던 노트 어시스트 기능도 없고요. 그래서 방법은 여기서 이제 열심히 타자 친 다음에 제 갤럭시 S25 울트라로 가가지고 이 어시스트를 켜서 뭐 철자라든지 수정하고 <laughs> 이러면 또 여기서 바로 수정이 되더라고요. 번역, 통역 이런 기능들도 싹 다 안 되고요. 그리고 전용 키보드에서 요 AI 버튼이 있어서 요거 누르면은 바로 제미나이 이런 식으로 소환할 수가 있습니다. 배경화면 같은 경우도 굿락에서 아직까지 태블릿이나 폴드 같은 경우는 홈업을 지원하지 않아가지고 내 맘대로 커스텀하는 그런 기능들을 쓸 수가 없습니다. 이런 폴더 크기 확대라든지 위젯 사이즈 이런 거 조절하는 기능밖에 안 됩니다. 특이한 것 중에 하나는 이번에 굿락에서 디스플레이 어시스턴트라고 이 베타 앱이 이제 추가가 됐는데, 나름 유용한 것 중에 하나가 화면 켠 채로 유지라는 이 기능이 들어가가지고 여기에 빠르게 이제 설정창에 추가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화면 켠 채로 유지를 누르면 30분 동안 켜짐을 유지하다 보니까 뭔가 이제 작업할 때 되게 꽤나 유용하더라고요. 아래쪽에 보면은 이 스크린 커튼 기능도 생겨가지고 어두운 상태로 절전 모드로 전환이 되거든요. 장시간 뭔가 미러링 상태거나 예비군이나 인강 이렇게 좀 시간 때워야 되는 <laughs> Now bar 있습니다. Now Brief는 없고요. 어차피 맨날 안부만 물어대가지고 안 써요. 저 같은 경우는 제미나이랑 그 Circle to Search만 정말 열심히 쓰고 있어요. 어쨌든 이 굴락이 빠르게 최적화가 돼서 배경화면을 좀 커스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재밌을 것 같아요. 제가 아이패드를 사려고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카페에서 작업할 때 아이패드는 맥북과 사이드카 기능이 되잖아요. 그래서 서브 모니터로 활용하려고 13인치를 되게 많이 고민을 했는데 당연히 갤럭시 탭은 자체적으로 맥북과 그렇게 연동은 안 되고요. 이 에어 리시버라는 앱만 다운로드를 이게 한 3천 얼마 하거든요. 그거 한 번만 구매를 하면요, 스타트 버튼 누르고 하면 맥북과 이제 확장 모드, 미러링 모드 모두 다 가능합니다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맥북으로만 작업을 하다 보니까 맥북과의 그 연동성도 정말 정말 중요한데요. 그럴 때는 여기 보시면 이 내 파일 앱에서 네트워크 저장 공간이 있어요. 요것만 함께 맥북과 연동시키면 맥북에 있는 파일, 뭐 영상, 앱 이런 것들 다 갤럭시 탭에서 같은 와이파이 선상에서 같은 공간에 있는 선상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. 여기 있는 파일을 또 맥북으로 이동할 수도 있어요, 쉽게. 다만 제가 AP 성능 차이를 확실히 여기서 느꼈던 것 중에 하나가 이 갤럭시 S25 울트라로는 바로바로 큰 용량의 영상도 맥북에 있는 영상도 바로바로 열리는데 얘 같은 경우는 되게 되게 오래 걸리더라고요. 카메라는 후면이 1300만 싱글에 전면은 1200만으로 전작에 비해 그래도 많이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. 마지막으로 제가 요즘에 마비노기에 진짜 <laughs> 빠져가지고 요걸로 게임도 멀티 모드를 해가지고 이제 많이 써봤는데요. 이렇게 해서 게임 돌리면서 한쪽에서 뭐 유튜브 보면서 충분히 잘 돌아가더라고요. 사양에 문제가 없었습니다. 근데 전에 확실히 게임은요, 갤럭시 폴드 SE가 훨씬 하기 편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리하자면 갤럭시 생태계를 쓰고 있는 분들 중에서 저 같은 가벼운 문서 작업하실 분들, 그리고 열공하는 필기가 정말 필요한 그런 학생분들에게 이 제품을 추천드리고 싶고, 특히 서브 모니터로서의 기능도 기대하신다면 13인치대의 이 제품 FE 플러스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맥북 사용자분들에게도 잡탕 생태계도 충분히 살아갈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네요. 정말 영상 시청 또는 게임용만 이런 목적으로 찾는다면 저는 중국발 제품이 가격적인 면이나 성능적인 면에서 훨씬 더 메리트가 크다고 생각을 해요. 제가 다른 갤럭시 탭은 산 적이 없기 때문에 직접적인 비교는 어렵지만 전반적인 평가를 보면 이번 갤럭시 탭 S10 FE 같은 경우는 기본 라인보다는 플러스 라인이 13.1인치라는 그 크기의 포인트가 좀 있지 않나. 유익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댓글 부탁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. 와이바이 바이바이.